재건축 현장에서 구석기 지층이 발견이 되었습니다. 관할청 신고 및 공사가 일시 정지되었고요. 연말에 착공 예정이던 사업의 지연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 지금 매장 문화재보호법에 따르면 지표조사와 발굴 절차 등이 있는데요. 지표조사, 정밀조사, 보존 방식 여러 가지 어려운 것 같습니다. 현장 보존 시에는 뭐 설계 변경, 착공 연기, 수억 원대의 추가 비용이 발생을 하고요. 사업 일정도 변경이 되고 분양가 산정 등 여러 가지 변수가 발생을 합니다. 발굴 비용은 현재 사업 주체가 부담을 하게 되고요. 부담을 누가 하느냐에 따라서 계약의 분쟁도 가능하고 누가 손해배상을 해야 되는지 이런 문제들이 있을 것 같아요. 잠실이나 나주에서도 문화재 발굴로 설계가 전면 변경된 사례가 있습니다. 문화재청과 협의해서 단계적으로 공사를 진행하고 공원화 등 대안이 제시된 사례가 있습니다. 사전협약 그리고 정비계획상 유연한 확보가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문화재 중요합니다. 공사를 할 때 준비가 없으면 수년간의 사업지연 그리고 상당한 손실이 가능합니다. 착공 직전에 예상하지 못한 리스크에 당황하고 계신다면 법률 검토와 대응 전략을 시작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